뭐라 해야 되지?
얼마 더 들고 있냐고?
얼마 됐나?
아, 그거는 무조건 말해주지. 그때도 이제 적금이나 이제 예금 들어놓은 게 좀 있었어.
어.
한 5, 600 정도?
그러면 그때 는 게 얼마야?
총 한 5, 600?
어.
5, 600을 한 박았어. 지금 총 평가 금액이 3,400이야.
아, 근데 너 돈은 언제 모았냐, 그렇게? 형도 그 정도 했을 거야?
아니, 이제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가 되는데, 형이 12월부터 형이 사라고 했잖아. 형이 또 삼성전자를 막 샀대.
어, 어,
삼성전자를 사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아, 나도 형 따라해야겠다고 따라 샀는데, 한두 달 전에 갑자기 무슨 통지서가 하나 날아온 거야, 우리 집으로.
어, 어, 어.
은행에서, 투자증권에서. 근데 보니까 그 신용 대출 그 상환 <laughs> 그게 온 거야.
아,
그래서 보니까 형이 신용 땡겨서 이상한 걸 산 거야.
아, 풀매수 뭐 하신 건가?
그래서 보니까 아니 그건 아닌데 그렇게 높은 금액은 아니었는데 한 50만 원 정도?
어,
50만 원짜리 한 두 개 날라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니 세상 처음 들어보는 주식을 <laughs> 그 신용을 땡겨서 산 거야, 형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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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어.
보니까 그 돈 갚으라고. 아니 나한테는 분명히 삼성전자 사라고 해놓고 <laughs> 지는 이상한 거 사놓고 해가지고 어느 날 물어봤어.
그치. 야수의 심장으로 하고.
<laughs> 왜 나한테는 삼성전자 사라고 해놓고 형 그거 샀냐고.
어, 어.
근데 원래 그 뭐냐, 남의 말 듣는 게 제일 어려운 거지.
아,
<laughs> 삼성전자 사라? 아니면 난 딴 거 사고.
아, 야, 투자의 귀재네.
근데 이렇게 되니까 이런 말 하는 거지. 나도 그냥
만약에 그게 팔렸어. 너가 그 걸어놨던 거. 그래갖고,
그러면 지금
그럼 또 다른 모습이었겠네.
그치.
예금 조금만 하고 있을 수도 있을 텐데.
<laughs> 그치. 그러면 한 1,500 정도 있었겠지? 그럼 그걸로 이제 지금 고민을 하는 거지. 아, 이거를 <laughs> 그때 샀으면, 그때 샀으면, 그때 샀으면 하다가 지금 3,000 왔을 때 아이라 모르겠다고 깨고 들어갔어.
아, 그러게.
근데 이제 갑자기 막 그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백신 말 안 들어. <laughs> 이렇게 기사 하나 뜨면은 <laughs> 되는 거야.
야, 진짜 하나의 영화 같다.
근데 또 느낀 거는 진짜 인간의 욕심이 정말 끝도 없다는 걸 다시 느꼈어. 내가
만약에 2천이 아니고 2억이었으면.
맞아. <laughs> 2억이었으면.
그러면은 3억 4천이 돼 있는 거야.
그치. 와, 3억 4천이 또 처음부터 3억 4천을 넣었으면.
<laughs> 20억이었으면.
그니까, 아, 근데 진짜 그게 끝도 없어. 왜냐면 아직도 근데 그 생각이 들어.
그치?
그렇게 깨닫고 나서도 그러니까 한창 코로나로 마이너스 30% 갔을 때, 아, 이 마이너스가 그냥 0으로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.
응.
더 바랄 것이 없겠다.
어. 아, 어, 어,
근데 막상 올라오니까, 어? <laughs> 이거 봐라. 100만 원만 되면 어떨까 해서 막 100만 원 됐어. 200만 원 됐어. 500만 원까지 올라갔어. 플러스가. 아, 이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전혀 안 나. 이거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가지? 또 지금 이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1,000 단위로 올라가니까 무뎌져.
아,
내 돈이 아닌 것 같아. 당연한 것 같아. 그렇게 있는 게.
아, 이제 그게 이제 너의 자산이 된 거지.
원래 내 돈이었던 것 같아.
아,
그래서 아니 내가 이렇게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어떻겠을까라는 생각 계속 그 생각만 들어.
어, <laughs> 죽어갔다. 미국에 갓 올라온 꿈 가득했던 청년이 이제 점점 성공하면서 이제 많은 부와 명예와 재산이 쌓이고, 그때 이제 한번 좀 뭔가 사건이 있고 영화 마지막 결말에 자신의 어떤 그 소시적을 깨달으면서 다시 그 어떤 의미를 찾고.
어, 어, 음, 어. 그러니까 진짜 근데 욕심이 진짜 끝도 없어.
사람이니까 당연한 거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뭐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, 어. 정말 또 엄청 큰 돈이거든, 나한테는.
그러니까 뭐 동나이대에서는
진짜 말도 안 되게 그러니까 상상도 못할 정도로 내가 이런 돈을 만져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했는데, 근데 결혼하려면 택도 없어. <laughs> 집을 못 사.
넌.